네, 반갑습니다. 부동산 전문 변호사 이변있는 부동산 이승현 변호사입니다. 자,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내용을 한번 다뤄보도록 합니다. 무엇이냐면, 소송 전에 반드시 내용증명을 발송해야 될까요? 라는 질문을 받는데 그 부분에 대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소송을 제기하기 전에 반드시 내용증명을 보내야 되는 것은 아닙니다. 즉, 내용증명 발송은 선택이지 의무사항은 아닙니다. 하지만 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내용증명을 많이 보내시는 걸까요? 이유는 있습니다. 첫 번째, 이런 이유가 있죠. 내용증명은 분쟁 해결의 첫 단계로서 매우 효과적인 역할을 차지합니다. 즉, 내용증명을 통해서 상대방에게 공식적으로 문제 제기를 이제 할 수도 있고, 이게 우체국을 통해서 발송되는 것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증거력이 있습니다. 그 기재된 사항에 대해서 약간의 공문처럼 어떤 지급되는 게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부분은 내용증명을 보냄으로써 어, 소송으로 가기 전에 상대방이 이제 그 내용증명을 받으면 그냥 일반적으로 그냥 통화 전화나 문자로 주고받는 거와 다르게 굉장히 무게감을 느끼거든요. 압박감을 느끼기도 하고요. 그렇게 되면서 상대방이 이제 최대한 분쟁을 일으키지 않는 선에서 합의를 하려고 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자, 두 번째 역할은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소송에서 유리한 측면이 있습니다. 첫 번째, 내용증명을 보냄으로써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못 받았는데 이러한 이러한 내용으로 상대방에게 내용증명을 보냈음에도 불구하고 안 줬어요. 나 이렇게 성실한 채권자입니다. 그냥 막 소송 던지는 사람 아닙니다. 라는 인상을 주, 주고, 줌으로써 재판부에 굉장히 성실한 분쟁 노력 해결을 위해서 노력했다는 점을 어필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서는 추후 소송에서 증거로서 역할을 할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예컨대 손해배상 청구 시에 귀책 사유 입증에 좀 도움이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당신이 뭐 이렇게 했고 내가 이렇게 했기 때문에 당신이 이렇게 했고 해서 당신 잘못으로 이렇게 지금 이런 일이 일어났 있습니다. 그러니 나의 손해를 회복해 주세요 라고 하면 이때까지의 그 일련의 손해배상 청구의 그 근거되는 사실을 내 입장에서 정리한 거지만 상대방이 이걸 받고 특별한 이의를 제기하지 않았다면 이 부분도 상대방 귀책 사유를 입증하는 데 꽤나 도움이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뭐 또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두 번째로 이자 청구의 기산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무엇이냐? 법상 어떤 이제 의사표시가 도달한 다음 날로부터 어떤 그 이자가 가산되는 시점이 있는데, 그 의사표시가 내용증명으로 인하여 도달을 했을 때는 명확하게 그 이제 도달한 날짜가 이제 계산이 되기 때문에 그 날짜 계산 다음 날부터 이자를 가산할 수 있는 증거로서 아주 큰 효력을 발휘할 수 있겠죠. 그리고 무엇보다 어떤 계약이나 해지 같은 경우에는 일방의 해지 의사표시가 상대방에게 실제로 도달되어야 되는데, 이 도달을 그냥 내가 전화로 했다, 뭐 문자로 했다라는 것보다 내용증명으로 했다고 했을 때 그 가장 다툼이 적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증거 활용적인 부분에서 도움이 많이 됩니다.
제가 맡았던 실제 사례를 하나 들려드리면, 보증금 반환 문제로 상담을 해오신 의뢰인분이 계셨는데요. 바로 소송 제기하자고 하셨지만 제가 먼저 사전에 내용증명을 발송하실 것을 제안 드렸거든요. 결국에는 어, 바로 소장 제기하지 마시고 그래도 내용증명 한번 보내보시죠 해서 그 내용증명을 보냈더니 이제 결과적으로 임대인이 그걸 받고는 바로 그냥 깨갱 이렇게 원만하게 합의하자 이렇게 해서 소송 없이 보증금을 돌려받은 뭐 아주 드물지만 그런 사례도 있긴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내용증명의 단점도 있을 텐데 그거는 어떤 게 있을까요? 첫 번째는 당연히 비용과 시간이 든다는 겁니다. 비용이 당연히 들겠죠. 뭐 내용증명을 쓰기 위해서 일단 우체국에 가서 내용증명 금액을 내는 부분도 시작을 할 것이고, 만일 그 내용증명을 정리된 어떤 법률적인 문서로 내고 싶다면 변호사 혹은 법무사님들을 통해서 이렇게 글을 적다 보면 그, 그 이제 작성 비용도 당연히 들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내용증명을 보내면 결국엔 이게 우편으로 가는 거지 않습니까? 바로바로 즉답이 오는 관계가 아니기 때문에 상대방이 회신으로 오는 시간도 상당히 그 걸립니다. 우리가 보내고 상대방이 도달되는데 한 이, 삼 일, 상대방이 바로 받고 보내도 또 한 이, 삼 일, 결국에는 한 일주일 정도 이렇게 아무리 빨라도 일주일 회신 받는데 일주일이나 하는 시간이 걸리니까 그런 시간이 소요된다는 단점은 있겠죠. 두 번째는 이런 실무적으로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이제 요약을 하자면 전략 노출의 위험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내용 증명을 내가 지금 어, 어떤 미리 분쟁을 미리 이제 그 방지하기 위해서, 야, 네가 이렇게 하고 내가 이렇게 하고 이렇게 했잖아. 이건 법상 어떻게 되는 건데, 어, 너가 어떤 조치를 해야 돼. 안 하면 나 지금 뭐 해지할 거야. 이런 식으로 내용 증명을 만약에 보낸다고 했을 때 상대방이 그걸 받아보고는 충분히 대응을 하고 소송에 대비하는 미리 이제, 어, 대응할 시간을, 시간적 여유도 일단 제공을 하고, 우리가 어떤 식으로 이제 지-, 이제 진행할 것인 어떤 전략을 미리 오픈하는 그런 단점이 있는 거죠. 그래서 그 긴급하거나 이런 지금 밀행성, 즉, 즉 몰래 어떤 일을 빨리 진행해야 되는 어떤 일이 더 중요하다 그러면 그런 경우에는 바로 소송 제기하는 게 더 빠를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내용증명을 보내신다고 했을 때는 어떤 것을 주의해야 될까요? 첫 번째는 상황별로 판단이 필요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아주 긴급한 사안 또는 내용증명이 조금 적절하지 않은 사안, 전략 노출의 어떤 이유로 그렇다 그러면 바로 내용증명 거칠 것이 없이 바로 소송을 제기하는 게 효과적입니다. 하지만 이런 우리의 입장을 전달하여 좀 협상의 여지가 있고 가급적 좀 소송으로 가지 않, 않고 싶다라는 희망이 깔린다면 그런 경우에는 내용증명이 발송이 더 유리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 상황별의 판단은 전문가의 상의를 통해서 당연히 해야 되겠죠. 예. 그리고 다, 어, 내용증명 작성하실 때는 당연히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 감정적인 표현은 피하시고 팩트, 즉 객관적 사실만을 중심으로 나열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요구사항을 명확하게 정하, 전달하시고 그 기한을 명확하게 기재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전문가의 도움을 받-, 받아야 되는 부분이긴 한데 법적 어떤 정도의 그 근거가 있는 내용을 기준으로 작성을 하시는 게 유리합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소송 제기 전에 내용증명을 반드시 보내야 되는가 라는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결론적으로 내용증명은 필수가 아닌 선택이긴 합니다. 다만 그 특성을 고려해서 신중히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